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가능성, 성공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지속 가능한 미래로 향하는 첨단 기술, 내일의 비전을 펼칠 수 있는 곳, 기업과 함께 상생하는 도시 증평입니다. 항공, 철도, 고속도로, 증평이 자랑하는 최고의 교통 인프라는 당신의 도전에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증평은 이미 수많은 기업과 함께 첨단 산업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운영 중인 산업단지 오 개소를 비롯하여 추가로 조성될 총 육십만 평 규모의 세 개 단지까지 완벽한 입주 환경을 갖춘 산업단지에서 성공의 꿈을 그려나가 보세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증평은 더 높게, 더 멀리 바라봅니다. 청년이 주가 되는 도시, 증평에서는 여러 대학과 업무 협약을 맺고 청주와 충북 혁신도시와의 교류를 통해 인재 양성에 집중합니다. 여기에 포디 바이오 산업화센터와 지식산업센터를 활용한 스타트업 incubating과 바이오, 반도체, 이차전지 분야 입주 기업을 전폭 지원하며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원동력을 기릅니다. 또한 증평의 푸른 자연과 어우러진 풍부한 생활 기반은 행복한 일상을 만듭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한 초등학교와 벨포레 국제학교를 신설하여 군민을 위한 평생도시, 살기 좋은 도시로 자리매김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혁신 창업의 기회, 증평이 약속드립니다. 원스톱 입주 서비스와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각종 투자 인센티브와 세금 감면 등 차별화된 혜택으로 기업의 든든한 희망이 되겠습니다. 기술이 모이고 인재가 모이고 행복이 모이는 기업과 함께 발전하는 도시 증평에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